안녕하세요. 생체킹카입니다. 오늘은 기계를 이용해서 커트도 하고 백핸드 탑스핀, 백드라이브 하는 걸 방법에 대해서 설명 시범 보이겠습니다. 지금 커트로 맞춰 놨거든요. 위에 거 RPM을 빼고 이 가운데 RPM만 높이면 커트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쇼트로 하면 당연히 걸리겠죠. 그죠? 커트는 엄청 많이 깎이죠. 좀 셀 수 있으니까는 커트, 그죠? 커트하고 백핸드 드라이브 걸고 다시 커트 한번 하고 자세 잡고 내리고 커트하고 백드라이브, 아니 계속 백드라이브만. 이 무릎만 앉아주면 돼. 이것만 앉으면 돼. 앉았다가 살짝 일어나면서, 앉았다 살짝 일어나면서 다시 손목 살짝 쓰면서, 그죠? 그죠? 손목만. 잘 안되면 이렇게 이것만 올려서 계속 탑스핀만 이렇게 걸리지 않게, 그죠? 약하면 걸리잖아. 약하면. 내 손목 힘이 약하면 걸려요. 그래서 항상 들어야 돼. 뭐 어깨를 들던지 손목으로 들던지 이 어깨 들어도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지금 이거는 회전을 전진 회전이 아닌 약간 U자로 들은 거죠. U자로 이렇게, 그죠? 이런 느낌으로, 그죠? 이거는 그냥 살리는 거고 살짝 건드려서 올려만 놓은 거죠. 그냥 이렇게 많이 깎이거나 많이 길게 왔을 때. 정석은 그대로 앞으로 손목이 돌아가서 확실하게 맞아줘야 돼. 그죠? 백핸드 탑스핀. 그러니까 자세를 넓게 잡고 커트할 때 오른발 들어갔잖아요. 그 다음 커트가 오니까 오른발이 그대로 왼발 옆에 두면서 바로 그냥 내리는 거죠. 커트 했으니까 커트가 온다는 그 가정하에 그냥 바로 해버리면 돼요. 물론 당연히 공을 봐야 되겠죠. 커트하고 커트가 올 거니까 내 백드라이브 자세 잡고, 백드라이브 자세 잡았는데 공이 짧게 오거나 내가 하기 싫어. 그럼 다시 커트하면 돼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서 이 하체가 무릎이 받쳐줘야 돼. 기마 자세를. 힘은 하체에서 나온다. 하체가 받쳐주고 손목으로 끌어올려야 돼요. 여기를 손목으로 치면서 그대로 살짝 오른쪽으로 가볍게 이 아래팔이 그대로 펴지는 거죠.
주의할 점은 하체 잡는다. 그 다음 손목이 옆으로 돌아갈 때 이 안으로 말려서 돌아가면 안 돼. 이렇게, 그죠? 벌써 꺾였잖아. 그죠? 오른쪽으로. 그러면 너무 공이 바나나처럼 너무 휘어가잖아요. 그죠? 그죠? 이렇게 걸면 너무, 그죠? 너무 이렇게 다 나가잖아. 그죠? 이 면이 일단 살아야 돼. 면이. 면이 반드시 유리창을 닦고 올려요. 닦고. 그렇다고 너무 반드시 이렇게 하면 너무 띄우면서 힘이 약하잖아요. 그죠? 일단은 좀 반드시 이거부터 익힌 다음에 이게 되면은 이제 스윙을 좀 뿌리는 거지. 옆으로 조금 이렇게, 그죠? 더 나가게 힘을 줘서 손목이랑 그대로 나가는 거죠. 그죠? 그죠? 살짝 그리는 거지. 그대로. 힘을 줘서. 그러니까 처음에 연습할 때는 하체 잡고 손목으로 계속 띄워야 돼. 계속 탑스핀만 포물선으로 계속 가게끔 내가 회전을 주는 연습을 확실히 해야 된다. 그죠? 처음에 할 때는 걸리는 게 엄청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걸리지 않게 나가게 하셔야 돼. 나가게. 백드라이브 연습할 때 걸리는 거보다 나가는 게 훨씬 좋다. 걸리는 건 안 좋은 거야. 내가 힘도 못 줬고 너무 라켓을 숙이거나, 그죠? 숙이지 말고 처음에는 받쳐서 하면 돼. 어느 정도. 좀 올려야 되니까. 손목 힘이 약해서 그래. 아직. 연습하면 손목 힘이 세지거든요. 자, 초보자 다시. 이거를 숙이면은 당연히 걸리죠. 그죠? 다차마다 자꾸 떨어지잖아. 내가 이 힘을 이기질 못하는 거야. 그럼 라켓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하면 돼요. 그죠? 다 뜨잖아. 라켓을 숙이지 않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면 나가잖아. 봐봐. 다 나가죠. 그죠? 나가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살짝 숙이는 거죠. 그죠? 이 정도로. 많이 안 숙였잖아. 지금. 그죠? 많이 안 숙였잖아. 너무 이렇게 쓰면 안 되겠지. 그죠? 이렇게 걸 수는 없으니까 그냥 조금만 아주 미세하게만 숙여놓고 그냥 하는 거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 이렇게. 이거는 힘이 있는 사람만 하는 거야. 힘이 있는 사람만. 선수만. 다리 힘도 있고 손목 힘이 좋아서 숙여놓고 그냥 빡 하거든요. 그죠? 이거는 내가 끌 수 있는 감각이랑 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우리는 아직 손목 힘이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너무 숙이지 말고 받쳐야 된다. 받쳐야 된다. 받치는 게 뭐예요? 라켓을 많이 숙이지 않는다. 조금 받쳐놓는다. 이렇게. 이렇게 받쳐놓고 거는 거죠. 그죠? 면이 상대가 봤을 때 이렇게 보여야 돼. 그죠? 빨간색, 검은색 아무 상관없어요. 저는 검은색 면을 앞에 쓰는 것 뿐이에요. 여기에서, 그죠?
너무 받쳐서 하다 보면 나가요. 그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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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하면 돼요. 그죠? 조금씩 수정하면 된다. 조금씩 숙여서 백드라이브 걸면 된다. 그리고 백드라이브만 연습하지 말고 커트에 이은 연속 동작을 연습하셔야 돼. 그죠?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연습했던 대로 너무 백드라이브도 연습해도 되는데 이 커트에 이은, 커트 한 다음에 자세 잡아서 거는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커트를 잡고 커트를 하고 바로 거는 거죠. 그죠? 커트를 하고 자세 잡아서, 그죠? 오른발로 하고 그대로 자세 잡고. 그러니까 오른발만 움직여도 돼요. 오른발만. 오른발만 움직여도 돼요. 그래서 너무 막 둥둥 뜨지 마. 막 자꾸 그냥 살짝 앉았다가 이제 자세 잡고. 한번 제자리 뛰는 건 좋은데 너무 이거 뛰는 거에 잔발에 너무 신경 쓰지 말란 얘기죠. 그죠? 확실하게 그냥 그대요. 포핸드 드라이브도 똑같아요. 너무 숙이면은 걸리잖아요. 그죠? 이걸 받치면 되지, 받치면. 회전이 없는 대신 올라가잖아. 그 대신, 그죠? 이걸 회전을 줘야 되니까 조금씩 숙이면서 이제 주는 거죠. 그죠? 오른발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그죠? 이 벌어지면 안 돼요, 여기가. 그죠? 모아야 돼, 모아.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쭉 스윙을 간다. 그죠? 모아서, 그죠? 다시 정리할게요. 커트에 이은 백핸드 드라이브 자세 잡으면서 오른발로 자세 잡으면서 건다. 그리고 세게 할 때는 약간 왼발에서 오른발인데 우리는 세게는 많이 안 할 거예요. 그죠? 백핸드로 너무 득점하지 말고 백드라이브는 탑스핀으로 조금만 코스 보면서 걸어준다. 그죠? 좀 선제를 먼저 잡는 거죠. 어차피 우리 세이크핸드 치는 이유가 백드라이브 하려고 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커트 한두 개 했으면 무조건 백드라이브나 돌아서서 포핸드 드라이브 걸어줘야 돼. 그죠? 세이크핸드니까는 백드라이브 비중을 많이 높여야 돼. 특히 50대, 60대 넘어가면 여기서 포핸드 걸면 일로 쫓아가야 되거든요. 부담스럽죠. 그래서 백드라이브 잡는 거예요. 여기에서 백드라이브 잡았으면 자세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 그냥 팔만 뻗어도 되잖아요. 그죠? 근데 돌아서면은 그만큼 힘도 들고 여기 빼면 여기까지 쫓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백드라이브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 이상 오늘은 백드라이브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